안녕하세요, 블랙입니다. 오늘은 캠핑장 와서 분갈이 몇 개 하고요. 이렇게 저면관수도 좀 담가 놓고요. 저는 위에서 뿌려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저면관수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. 희성금하고 희성인데 얘네는 자리 차지도 너무 많이 하고 해서 좋아라 했었는데 팔려고 해도 안 팔리네요. <laughs> 그리고 요게 이제 여름 동안에 아래 내려놨던 리톱스들인데 그늘에 있었다고 얘네가 다 이렇게 코끼리 다리가 됐어요. 이 아이들은 뽑아서 한 군데로 합식을 해버릴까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코끼리 다리가 됐어요. 어차피 탈피를 하면 짧아지긴 하죠. 요거들은, 요 아이들은 파종해서 나온 아이들이고요. 많이 컸어요. 파종했던 아이들이. 음, 자꾸 자리만 차지하고 얘네들도 이제 감당 불가가 됐습니다. 요거도 보시면 얘가 이름이 뭐였더라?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. <laughs> 있었는데, 아, 오코텔룸. 요것도 오코텔룸 파종이 분인데 요거는 킵장에 있는 분이 요렇게 원래는 되게 작았었거든요. 애기 때 거를 주셨는데 일 년 만에 이렇게 커서 화분에 꽉 차게 고봉밥이 되어버렸어요. 자꾸 늘어나니까 리톱스들이 얘네를 모아서 심어야 되는데 어떻게 심으면 잘 심었다고 소문이 날까 해서 지금 재고 있습니다. 큰 것만 골라서 심을지 아니면 다 그냥 모아서 합식을 해야 되는지. 요거는 펄비십스.
음, 꽃이 이제 야호한지 이제 꽃이 막 피려고 그래요. 그 리톱스도 하얀 색깔 꽃에서 향기가 나는 애들이 있대요. 다른 꽃에선 향이 안 나고 흰색 꽃에서만 향이 난다고 하더라고요. 요거는 이 화분은 저번에 심으려고 준비해 놨었는데 요렇게 타이타놉시스랑 요렇게 해서 채워놨답니다. 오늘은 코노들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어요. 까미에 버젠스인데 이제 또 뿔 까미에 버젠스라고 이름이 있더라고요. 얘도 꽃 피면 엄청 이쁜데 이 아이는 아마도 봄에 꽃이 필 것 같고요. 얘는 테일러니아눔. 이름이 다 어려워요, 코노들은. 외우는 것보다는 그냥 아, 그 모양 <laughs> 이렇게 해서 키우고 있답니다. 아직 코노를 잘 몰라서 어떻게 해야지 잘 키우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욕심이 많아서 이렇게 많이 늘어나 있어요, 코노도. 보시면 해피블루도 꽃이 이 정도 폈고요. 오늘은 꽃기린 꽃은 매일 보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네요. 얘가 아마 일 년 내내 꽃이 필 건가 봐요. 계속 꽃이 올라오니까 이쁘네요. 이뻐해야 되겠어요, 아주. 가시가 없는 아라고 했는데 가시도 가끔 있고, 그러니까 꽃이 예쁘니까 봐주는 걸로. 지금 이제 밭을 정비하고 있는데 큰 애들은 뽑아서 각집을 줬고요. 작은 애들을 이쪽으로 이제 옮겨서 다시 키우려고 옮기고 있는 상황이고요. 음, 여기도 러우가 있는데 한쪽은 쭈글쭈글하고 쟤도 조만간 뽑히지 않을까 싶어요. 요거는 에르스트 꽃이 요렇게 폈답니다. 요 꽃도 이쁘죠? 양쪽 팔 벌리고 있던 아이들은 상태가 좀 안 좋아지는 것 같아서 일단 잘라서 다른 화분에 심어 놨고요. 누다 금이고 소인제 금인데 이것도 이번에 분갈이를 해줬어요. 음, 분갈이 한 지 한 이틀밖에 안 돼서 아직은 물 주기는 그래서 아주 앙다물고 있죠, 이파리들이. 같은 이제 한 몸의 아이들인데 이쪽 목대가 안 좋았는지 이쪽만 많이 물고파하고 있어요. 한 일주일 지나서 첫물을 한번 줘야 될 것 같고, 여기도 큰 화분에다가 밭대기처럼 만들어 놓은 상황이고요. 어, 이쪽에 이제 작은, <clears throat> 요보다 작은 화분인데 얘도 그렇게 작진 않은데 요것도 밭대기처럼 해놨던 아이, 해놨던 화분인데 여기는 아이들을 다른 데로 아까 그 보여드렸던 밭으로 다 옮겨놨어요. 여기는 또 다른 아이들 이제 뭐 자구 커팅하거나 이런 게 있으면 여기다 또 심어주려고 비워놨어요. 흙은 따로 이제 또 심어야 되니까 여기 흙도 오래된 흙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또 심을 거라서 흙은 안 버렸고요. 계속 사용할 거라. 올펫인데 얘도 물이 고픈지 어, 쭈그링쭈글하고 있어요. 지금 모이고 있어요. 저녁 햇살을 받고 있는 우리 집 애들 나름 예쁘죠? <laughs> 다육이들은 이제 좀 지칠 때쯤 요렇게 이쁘게 물이 드니까 또 빠져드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미국 마리아. 얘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통통한 우리 집 허니핑크. 이제 저는 집에 들어가서 저녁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은 짧게 찍겠습니다.
요 아이들도 저면을 했었던 아이들이라 오늘 꺼내줬거든요. 그 물 먹어서 좀 단단해지고 있어요. 피멍 들어있죠. 이런 애들 좋아요. 쿠퍼 그린? 집에 가야 돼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